점수 숏 아닙니다. 롱입니다. 롱 포지션이에요. 장인 유튜브에 인천피스트님 덱 보고 티어 올랐는데 이건 장인 덕인가요? 인피님 덕인가요? 아우, 인피님 덕이죠. 저는 근데 그 양반 시키는 대로 했다가 점수 거의 한 50점 떨어진 것 같은데. 친구야, 팔 거면 다 팔았어야지 이 자식아. 나 오픈해야지 그냥. 계산대 패배구나. 돈이 너무 많다. 내가 졌지 이 자식아. 내가 이겼다. 아, 데미지 1데미지로 이기는 거 너무 달지. 거신 좋아요. 갈리오 믿고 있었다고. 갈리오. 아, 좋아요. 아이템도. 제발 미스포차야 힘을 내. 이겼다. 이겨서 피바라기 박았습니다. 어차피 안 죽는 게 낫잖아, 그죠? 아니, 갈리오 대 약팔이가 아니고 진짜 좋아. 아, 이게 좋아서 그래. 약팔이가 아니고. 날 왜 그저 그런 약팔이로 보는 거야.
어디 즐겨볼까?
진짜 좋아요 갈리오. 근데 진짜 좋아. 진짜 약간 제라스 느낌이야. 3 사격의 5코스트가 카이사가 약간 그 느낌이긴 한데 왜 갈리오를 해야 되나 진짜 싶다. 그죠? 내가 왜 갈리오를 해야 될까라는 의문을 좀 가져보자.
네 시대는 끝. 명에 따르겠어요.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어, 뭐야, 우르곳 어디 갔어? 예. 아, 순방은 한 거 아닌가. 과학만 먹으면. 아, 잠깐만. 아, 존나 세다 여기 근데 진짜. 유미 먹자. 템은 라위 가야 되겠는데? 과학 가고 싶은데. 이거 탐켄치 줄게요. 아니, 과학 필요해. 여기 거신 있잖아, 그죠? 아, 탐켄치가 만들어 오면 되겠구나, 생각해보니까.
존나 세네 징크스 미치겠다. 개사기야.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바이바이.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떴네. 야, 얘는 뭐 어떻게 이거를 찍었어? 와, 오케누 돌연변이 좀. 유미 언약을 주고, 그러면 유미 언약을 주고. 아, 탐켄치 이거 8킬 뭐한데? 나이스, 좋아요. 잠깐만. 안에서 저항이 왜 이렇게 거세 이 자식. 아, 탐켄치 묻힌 놈아 그만 먹어. 와. 탐켄치 미친놈이네 이거. 와. 아니 요네 프리디각 만들어주네 탐켄치가 그냥.
길을 밝혀줘.
이건 용병 가자. 아, 이 판은 그냥 1등 할까?
다시 해보자.
가자! 두더분 가자! 아! 아, 까비. 아, 이거 1월 터졌어야 되는데 까비. 이러면 장갑
길을 밝혀줘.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이 용병이 크립에서 터진다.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삶은 투쟁의 연속.
지금 먹고 싶어. 나이스. 왜 지금 먹고 싶었냐? 왜 why?
지금 용병만 올렸을 때 얘 만나면 50% 확률로 골드도 먹고 그거 한단 말이야. 나이스. 좋았죠? 업했죠? 나 갈리오 하고 싶단 말이야.
다 해치워주겠어.
아니 다음 턴에 용병의 상징 나오니까 탐켄치랑 용병의 상징 같이 나오기로 했거든요. 아, ATM기 있구나 여기. 나이스. 나이스. 눈을 공격해 발로. 나이스. 좋아요. 와, 미친. 가자고! 정보로 가자고. 7에 50원에 5용병이야. 이거 어떡할 건데. 어? 나 이거 돈 버는 기계거든요. 우르곳이 잡으면. 아, 일성 직스였어? 괜히 쫄았네.
모든 게
이게 얼마야! 미친, 한 판에 거의 5원씩 버는데? 아, 사미라 먹죠 이거. 사미라. 피바라기 좋을 것 같아. 아, 진진 또 다르거든. 진이 야무지구만. 바로 시계태어까지 받고 진이 또 광역으로 돈을 벌어. 다르거든 확실히. 아, 게임 재밌다 이렇게 하니까. 어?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재미없을지도. 왜 이렇게 보상이 창렬인 것 같냐.
명에 따르겠어요.
여기까지.
이게 내 소명이다.
왜 이렇게 보상이 안 좋아. 5용병 아니야 이거 좋아 좋아. 이거 진짜 미쳤어. 진이 다 잡거든요. 진이 잡으면 돈을 무한으로 돈 복사가 된다고. 여기에 완벽한 거 용병 고서에서 용병 고서 나오고, 이거 용병이 고유한 골드만큼 딜 증가. <gasps> 설마 너 용병해라. 7용병하러 가자. 나 이런 명 안 봐. 바로 팔아 그냥. 7용병으로 가자고. 바로 다시 노래 꺼. 빵! 널 위한 용발이야 이 자식. 와, 미쳤다 골드 수급.
이번엔 내가
<gasps> 거의 10원 벌어 한 판에. 이거 제이스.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무대가 날 기다린다.
아, 이거 제이스 팔지 말고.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이거 해야지. 이거 하려고 왔거든. 이거 하나 바라보고. 이래서 징크스랑 제이스 안 붙인 거라고. 이거 하려고, 이거 하려고! 미친 시너지! 돈 떨고. 이거 안 사도 되잖아. 안 팔아도 되잖아. <gasps> 돈이 미친 듯이 많다. 와, 말이 돼 이거? 이자가 필요 없어 그냥. 이거는 50원 이자 그냥 무한으로 맞아. 설마 진이성. 이게 4-4입니다. 삐용. 비싼 거 먹어. 고급류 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급류. 아, 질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질 것 같아. 그죠? 저는 제가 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세단 말이에요. 네가 질 거라고 생각한다고 이 자식아. 네가.
다음 순서는?
<gasps>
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
용병이니? 아, 씨, 아, 이건 아니지. 이거는. 아, 이거나 먹자 그냥. 씨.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아, 목을 따와라 켄치야. 아, 가갑을 넣을 걸 그랬다. 그죠? 탐켄치. <gasps> 몇 원이야 이게? 아, 진 타겟팅 개쓰레기야. <laughs> 크림에서도 돈을 준다고.
아, 요네 이성이 몇 명이냐 근데 이거 좀 심한 거 아닌가? 나이스 탐켄치 평궁 나이스 좋아요. 빵! 한 3연패만 하고 먹자고. <gasps> 아! 켄치야 내 손으로 보내주고 싶어. 그래 친구야, 암켄치야. 아, 이 자식아 너 몇 번째 저격했는데 왜 이제 만나는 거야? 널 위한 암켄치 이 자식아. 와, 딸피 된 거 봐. 이거 가는 거야 친구야 그냥. 아, 용진 삼성 벌써부터 약간 가슴이 웅장해져. 이제 곧 나옵니다 진삼성은. 아니 고서가 나와? 안되겠다. 이거 묶어놓고 패자. 이거 묶어놓고 패자.
문도회진 시작한다.
철컥철컥. 묶어놓고 패겠습니다. 이거 잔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집행하고 패도록 하겠습니다. 바위 있으니까. 돈이 복사가 된다고. 아니 허허 죽지마 장난감들아. 이렇게 안 뜨냐 근데 그죠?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오리아나 안 볼게요. 그러니까 7연패, 그러니까 7용병 연패를 못하는 게 진을 빼야 돼. 그러면 그러니까 7용병 연패 보상을 못 먹어요. 뭔지 아시죠?
폭식할 시간이다.
켄치 밥도 안 줘야 되겠다. 이 자식 이거 너무 일 잘하면 안 돼. 그죠? 이렇게 템 칸수를 조금 줄여놓자. 쓸 템을 일단 넣어두고 템 칸수 줄이자고.
후려쳐줄까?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안 살게요. 안 살게. 안 사.
문도 안 살게요 이거. 장난감아 죽지마!
대가를 지불해라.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난 너를 바꿀 수 있어. 얘 할퀴어버리자.
왜 이래도 이길 것 같냐? 왜 이렇게 불안하냐? 집행자까지 넣어주고 왜 이렇게 이래도 이길 것 같냐? 아... 딱 약하게 지는 게 베스트거든요. 아, 저 제이스 화이팅! 어휴. 와, 형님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를 주시네. 와, 까버려.
나오는 거지.
서두를 것 없소.
와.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를 남겨주시네. 8차선에 우라만 8토르 잉. 뭐야. <gasps> 와, 역시 훈훈한 또. 와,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를 또 빅삼각을 보게 해주시고. 저분 누구야? 아이고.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게 훈훈한 또 롤체붕이들의 또 이 의리!